유티야, 유티야 장난감 갖고 와. 유티 장난감 어딨지? 어, 귀티가 장난감 갖고 노네. 유티 장난감 뺏겼구만. 유티야, 장난감 갖고 와. 귀티한테 다 뺏겼네. 유티 장난감. 유티가 갖고 와봐. 장난감 갖고 와. 유티 장난감 어딨지? 갖고 와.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야, 너 거 뺏기면 어떡해. 빨리 가서 갖고 와. 동생 확 물어. 동생 확 물어. 까불지 말라고. 짖으면 안 돼. 때리는 거 아니야. 물라 그런 건 뻥이었어. 이뻐해줘. 동생인데. 유티 장난감 갖고 와. 어허. 안 돼. 안 돼. <clears throat> 같이 친해져야지. 너 싸우면 안 놀아더라. 나 갈 거야. 귀티 일로 와. 언니가 으르렁거렸지? 일로 와, 귀티. 언니가 나빴다, 그치? 아, 누나구나. 유티, 그러면 안 돼. 귀티 일로 와. 이 누나가 돼가지고 동생 괴롭히긴 하고 놀아주지 못할 망정. 그치? 귀티 괜찮아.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쭉쭉쭉쭉쭉쭉쭉쭉. 아이고, 귀티야. 찌깐해서 잘 못 만지겠다. 응? 응? 응. 아이고, 이쁘다. <laughs> 유티, 으르렁거리지 마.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유티. 일로와, 유티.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유티야, 귀티 안아줄까, 그럼? 응? 유티도 일로와. 같이 놀자, 귀티랑. 셋이 놀자. 응? 일로와, 유티. 일로와, 빨리. 그냥 누나가 이렇게 쫄보면 어떡하냐? 동생은 용감한데. 응? 유티. 으르렁거리지 마, 너. 으르렁거리면 니랑 안 논다. 알았지? 으르렁거리는 거 아니야. 으이샤. 으르렁거리면 안 돼. 응? 넌 또 여기서 뭐해? 개판이구나.
<laughs> 귀티. 귀티 절로 숨었어. 장난감 누나가 가져간다. <laughs> 아이고. 귀티야, 너 이렇게 무서워해서 어떡하냐? 응? 너 안 된다 그랬지? 안 돼. 안 돼. <laughs> 이거 못 올라와. <laughs> 너 혼나. 하지 마. 유티야, 동생한테 그러지 마. <clears throat>